안녕하십니까. 대구상가맨 오석민 팀장입니다. BNI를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어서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우선적으로 제 전문 분야는 프랜차이즈 창업 매장 양도양수 그리고 점포개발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예비 창업자의 성공적인 창업과 기존 자영업자들의 매장 이전 확장을 도와드리고 프랜차이즈 본사의 점포 개발을 대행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구 경북 지역의 창업 전문가로서 탁상공론적인 창업 컨설팅 일이 아니라 매출과 수익 중심의 현장 실무적 창업 컨설팅 일을 주로 하는 바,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전에 없던 창업 관련 원스톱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대구 상가맨은 예비 창업자 창업 상담과 프랜차이즈 점포 개발을 전문적으로 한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대구상가맨 검색해 보시면 어떤 일을 하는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꼭 검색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창업을 제가 권해드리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초기 창업주의 성공 DNA를 가지고 쉽게 장사할 수 있다는 거, 예, 이거 하나고요. 프랜차이즈 창업 방법 중에서 신규가 아닌 양도양수 창업을 제가 고집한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도 간단해요. 리스크를 가지고 창업을 하느냐, 리스크 없이 창업을 하느냐, 이 부분인데요. 리스크 없이 기존 점주만 따라해서 매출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양도양수 창업을 권해드립니다. 그것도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왜냐하면 프랜차이즈는 매뉴얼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따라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개인 매장들은, 개인 브랜드 매장들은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투자되어야 하지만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창업은 그렇게 시간이 많이 소비되지가 않습니다. 본사 교육 플러스 현재 점주가 하고 있는 패턴, 그것만 몸에 익히시면 매출과 수익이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공 창업을 하고 싶다면 반드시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창업을 하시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창업시장에서 13년째 일을 하고 있지만 아무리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도 신규 창업에서 실패할 확률이 80%가 넘습니다. 하지만 양도양수 창업은 실패할 확률이 10%에서 조금 더 넘는다면 한 15% 될라? 예, 실패할 확률이 매우 적죠. 왜냐하면 기존에 만들어진 매출, 만들어진 수익, 그것만 내가 땡겨오는 거기 때문에 권리금이란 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나갈 때 받아올 수 있다는 그런 확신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쉽게 프랜차이즈 창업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성공 창업을 하고 싶다면 반드시 프랜차이즈여야 하고 그 프랜차이즈 창업 방법 중에서 양도양수 창업이어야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각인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해서 대구 상가맨을 통해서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창업을 하게 된다면 대구 상가맨이 창업과 매매 한 사이클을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들어가서 수익하시고 나올 때는 초기 투자 비용을 환수해 오시는, 이런 방법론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창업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서울 업체들처럼 창업 컨설팅 수수료 이만큼 이런 게 아니라 저는 부동산 소속의 프랜차이즈 사업부 대구 상가맨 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서울 쪽 창업 컨설팅 회사에서 관례적으로 하는 그런 내용들은 전혀 없고요. 어차피 대구 바닥 좁지 않습니까? 한 다리 건너면 다 아시는 분들이고 이러니까 저는 최대한 대구에서 일을 오래 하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저에게 스크래치 가는 일은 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성공적인 창업도 원하고 매출과 수익도 만족할 만큼 가져가길 원하고 그리고 언제든지 팔길 원하고 여러분들께서 성공적인 창업도 원하시고 그리고 매출 수익도 만족할 만큼 가져가고 싶어 하시고 그리고 매장도 언제든지 팔 수 있는 매물을 원하시면서 항상 생각하는 건 이제 신규 창업 쪽으로 자꾸 눈을 돌리시잖아요. 성공할 확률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20%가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제가 창업 시장에 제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제일 잘 아는 부분입니다. 저는 제 PR 하는 거는 이게 처음인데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검색해 보셨을 거예요. 네이버나 다음이나 SNS나 많이 검색해 보셨을 텐데 매출 얼마에 수익 얼마에 이런 식으로 이제 양도양수 매물을 많이 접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대구 상가에 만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업종, 아이템, 그리고 금액만 딱 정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게 만들어 드립니다. 물건이 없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못 시켜 드릴 수 있을지언정 그런 물건을 최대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맛있는 잘 차려진 밥상, 차려서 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밑에 전화번호 가지 않습니까? 항상 전화 주십시오. 언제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움 요청하는 만큼 제가 충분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매출 수익, 그리고 언제든지 대팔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면 그만큼 좋은 게 없지 않습니까? 항상 열심히 하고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대구 상가맨 오석민 팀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